IQ의 차이는 별거 없어요. IQ 90이나 IQ 120이나 결국 기억하고 지각하고 계산하는데 그 조금만 더 연습 조금 더 하면 되는 거지 큰 차이가 아닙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아이는 화가 나서 어쩔 줄 모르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어떤 아이는 화가 나도 꼭 참는 아이가 있거든요. 부모님들은 지금 그런 문제에 우리 아이가 어떻게 자기의 감정을 관리하는가. 이 아이가 하고 싶은 걸 어떻게 참는가, 하기 싫은 걸 참고 어떻게 하는가, 이것이 다른 아이와 무척 차이가 크다는 걸 이제는 인식하실 때가 됐어요. 영국 북서부에 위치한 센트럴 랭커셔 대학. 심리학과 파멜라 쿼터 교수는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전원하는 시기에 있는 학생 8 6 명을 5년 동안 관찰해 왔습니다. 그리고 중학교에 올라갔을 때 정서 지능이 학업 성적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High on IQ and h i i d e n c e d with um ten boys high on iq and lower on e i but look you can see the difference here 중학교에 진학하자 정서 지능이 높은 아이들의 성적이 더 많이 향상됐습니다. 이 연구 결과가 의미하는 건 학업 과정이 어려울수록 정서 지능이 학업 성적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emotional intelligence is important for academic success but it's because you're able to sit there and revise for longer yeah you're able to stay focused and you'll be you're able to act on things to be able to get those really good grades you're going to have to be able to manage emotion work with stress and move forward